저 앞에 택시가 승객 승하차 중이었으며 다시 출발하는 게 보입니다.
경숙경보!
아, 이 바로의 보복운전으로의 신고해 놨다라고 합니다만, 물론 보복성이긴 하지만은 이 정도로의 보복 성립될 확률이 이 제 아가리에서의 이쁜 말만 나올 확률이지 않을까. 이 슬금슬금에 출발하는 게 보이는데 이 태시경이랑 사고 나면은 내 수면 단축 1년짜리 스트레스입니다. 1단이 무사고 여지 없습니다. 고가 옆 골목길에서의 직진을, 야, 아이씨. 아, 이 차주님의 일시정지했는데 탑차가 밀고 들어와 사고가 났으며 7대3을 주자. 이 상대 측에서는 5대5를 주자. 이 차주님의 다음날 몸이 아파 돼질 것 같아에 대인을 했더니 상대 측도 대인을 했다라고 합니다. 이 여기서의 튀어나온 거면 직진이 아니라 차로 합류하는 거라고 봐야 하며, 이 우회전대의 차로 합류는 빼고에 따져보면은 이 대로에서 진입한 트럭이 피해자가 아닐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이 들며, 이런 이 레카 맛집 같은 도로는 미리 이 브레이크 밟고 일시 정지하시는 게,
이분을 이게 뭔 일이래?
와, 살다 살다 그냥 후미등 자체가 없어버리네. 이 그 와중에 이 차는 무슨 K9이랑 맞다이전이라도 뜨고 오셨나, 씨. 아, 이거네 도로를 굴러다닐 게 아니라 폐차장으로 가야 하는 거 아닙니까? 예? 일부러의 자약체험 후에 보상받고 차 바꾸려고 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. 예? 천하의 남동구라고 하며 차가 워낙 특이해서의 면상이고 명함이지 않을까 하고의 생각이 들며, 이 아시는 분이라면은 제발 멱살 잡고 이 후미등이라도 달 수 있게 설득 좀 해 부탁드리고 싶네요. 예? 이 신고는 해놨다라고 합니다. 에라이씨.
경숙경보!
아, 역시 사람 눈깔이 빠진 거 마냥 돌아가게 만드는 거는 운전대만한 게 없네요. 예. 이때 이 차선 이탈에 클락션 눌렀다고 보복성 육보이 아니겠습니까? 이때는 클락션을 길게 누를 게 아니라 가볍게 눌렀다면, 예. 뭐 어쨌든 차주님도 눈깔이 돌아갔습니다. 예. 진단서 들고 비접촉 사고로의 참교육 가겠다라고 합니다. 이 경찰은 이 정도로의 보복운전 성립은 안 된다라고 하겠지만은 진단서 넣으면 어떻게 될지 궁금하기는 하네요. 예. 에라이씨.
편도 2차로에 달려가고 야, 이 미친 개. 야, 이 저 씨부랄 스키가 돼지는 줄 알았네, 씨.
The next day.
싸늘하다.
<laughs> 와, 이 정도면 차주님 전생에 알래스카 불곰이었나. 아, 이 연어들이 환장을 하며 달려드네, 씨부렐고와. 땀프형 뒤 따라가는 게 싫어서에 넘어가고 싶은 그 심정. 아이, 200% 이해는 하지만, 아이, 무슨 몸땡이 구룡포 아니라면은 질질 지리면서 넘어갑시다. 쳐 돼지기 싫으면. 아, 이 바로에 참, 아이씨. 아, 이 속도면 블박도 지렸는지 잘 안 보이죠. 예, 같이 먹어라.
경숙경보!
나다 이씨.
저 병신은.
아유, 이 아스팔트 구데기들은 오늘도 열심히 삽니다. 예, 바로 이 차량이며 쓰잘데기 없는 행위예술의 결과물은 9만.
소원을 말해봐.
이 소녀시대는 구라만 쳤지만은 아스팔트 위에 애국소원은 성공률이 높습니다. 엠병 떨지 말고 평범하게 운전합시다. 에라이씨.
나다 이씨.
아, 이 왼쪽에 대형 트럭, 그리고 이 각도, 이씨.
후달려.
아, 이 조만간 차주님 입에서 욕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야, 이씨. 아, 이 저희 십자석은에 바로 빤스런 해버렸으며 이 날아간 사이드미러에 아우디 차량이 맞았는데 아우디 쪽에서는 대물 대인도 해달. 아, 이 무슨 날아오는 사이드미러를 몸땡이로 막았나. 일단 그건 거절했다라고 하며 진짜 문제는 번호가 안 보였으며 자차도 없다고 합니다. 이 경찰 동원에서의 근처 CCTV를 다 확인해 봤지만은 번호가 안 보였다라고 합니다. 아, 이 자차는 왜 가입을 안 하는 건지. 아, 이러면 답이 없어요. 이 황장군 마냥 기다리는 거 밖에는. 이 경황이 없었겠지만은 현장에서의 안 잡으면은 이 꼴 나는 겁니다. 일단 이 쫓아가서 번호라도 외우시는 게 좋지 않을까. 에라이씨. 아, 이쪽이 보행자 신호의 우회전을, 뭐야 저거, 가지마 이 개새이야. 아, 이 신사적으로 행동하시네. 자전거로 내려 찍어버렸어야지 저거 씨.
아쉬워라.
아, 저런 이 씹 구데기들 때문에 우회전 사고가 이 아침에 눈 뜨는 거 마냥 무한 반복을 하는 건가. 씨. 아유, 이 만약에 건너가는 중이거나 건너려는 보행자가 없다면은 서행으로의 우회전 가능하지만 뻔히 보행자가 보이는데 대가리 연탄구멍인가. 저런 이 정신 꺾어진 파괴자들은 끝이 없습니다. 방어 보행 또한 기본이지 않을까. 6만 이것도.
이 9시가 다 된 시간에 문제없이 달려가고 뭡니까 저 야생 동물은 확 그냥 날려버릴라 이씨. 아, 이 할아버지였다라고 하며 이 선글라스에 겨울옷을 입고 있었다고. 이 실버서퍼의 습격은 다행히 사고 없이 건너갔다라고 합니다만, 아, 이 만약에 사고 났으면 미리 보였다며 이거에 무과실 안 나오는 게 현실입니다. 특히 이 교차로에서는 미어캣 에이스 빙의는 기본이지 않을까. 에라이씨. 블박이 고장나서의 뒤에 목격 차량의 블박 영상을 받은 거라고 합니다.
경속경보!
태식이.
와, 이 개태식이 운전 진짜 개 그지같이 해버리네. 아, 이건 그냥 담궈버리려고 한 거 아닙니까? 이씨. 아, 이 사고도에 욕이 공기반 소리반 나오겠지만은 이 공제 측에서 노빠꾸 8대2다. 진짜 이 대통령 차에서도의 택시 공제는 쌍방 과실 주장하지 않을까. 빰 따고 쓸어버릴라 그냥. 아이, 그냥의 CT로 화보를 찍던지 한방병원에서 침으로의 땅구멍을 막던지 다 하라고 하시고 소송 가세요. 예, 뭐 판사가 판결하지 않는 이상은 당연히 100대 0으로 끝날 사고이며, 아이 사람 새끼라면은 제발 이런 사고는 인정하고 끝냅시다. 에라이 개새끼. <laughs> 아유, 확 그냥 공중부양 시켜버릴라 씨. 아유, 이 빌어먹을 무면 라이더들은 무슨 괴수 출연한 것도 아닌데 여지 없이 출근을 합니다. 이씨. 이래서의 출발할 때는 주변 한번 쓱 둘러보는 습관은 운전대 이 놓는 그날까지 기본이지 않을까. 아이, 뭐에 날려줄 건 없고 이거는 날라가.
준비하시고 쏘세요.
야야, 이 개태식이가 진짜 이씨.
태식이.
아, 나 21세기 병원에 보내버리려고 이 개씨. 아이, 그냥 좀 돌아가세요. 아니면 이 한 땀 한 땀의 장인 정신으로 위반을 하던지. 아, 이래서의 넓은 시야는 내 차가 오염되는 걸 막는 가장 좋은 스킬이지 않을까. 이 번호가 안 보여서 이거는 날라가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이 평생 동안 사고 없는 운전, 이 가정에 무사태평하시길 바랍니다.